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이 대표입니다. 자, 오늘 10월 20일 또 월요일 한 주가 시작됐습니다. 이제 장 마감까지 한 1시간 반 정도 남아있는데요. 자, SK하이닉스가 오늘도 역시나 추가적인 상승이 나오면서 오늘의 고점 48만 7,500원까지 좀 나와 있는 상황입니다. 자, 오늘도 한 3%대 상승 흐름이 유지되고 있고, 분봉의 흐름을 좀 잠시 보여드리면 오늘 아침부터 빠르게 전반적인 종목들이 8시 이 프리마켓 시장에서 이 빠른 고점을 찍은 이후에 조정이 좀 나오는 듯 싶다가도 SK하이닉스 같은 경우는 다시금 전고점 돌파를 현재 지금 진행되고 있는 상황이죠. 아침에 48만 7,500원을 찍으면서 다시 한번 오늘 중으로 50만 닉스까지 가는 것은 아닌가 이렇게 좀 기대도 해봤는데요. 일단 기본적으로 프로그램 매수세라든지 전반적으로 이 매도, 또 매수의 수급의 주체 이런 것들을 좀 분석해 해보면 그렇게 많은 물량이 빠져나가고 있지 않다라고 판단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프로그램 매도세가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도 불구하고요. 지금 주가가 그렇게 밀리지 않고 있다는 것은 그만큼 수급이 뒷받침되고 있다는 것을 증명해주고 있다는 거죠. 지금 현재 시점에서 프로그램 매도세 물량은 한 2,300억 원가량 나오고 있습니다. 자, 매도세가 2,300억 원가량이 나오는 시점에도 주가가 밀리지 않는다? 이것은 우리가 반드시 체크해 볼 사항들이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역시나 골드만삭스, 순매수 거래원 순위의 1위에 올라와 있는 골드만삭스가 오늘 6만 8천 주라고 하는 또 매수 물량을 유지하고 있고요. 자, 모건스탠리 같은 경우는 계속해서 차익 실현을 하고 있지만 주가가 역시나 여러분들 보시는 것처럼 아직까지도 빠지지 않는다라는 거는 계속해서 매수세가 뒷받침되고 있다라는 걸 우리가 확인해 볼 수 있다라는 겁니다. 지금 NH투자증권 같은 경우도 지금 연일 매수량이 계속해서 증가되는 걸 확인해 볼 수가 있고, 지속적으로 지금 현재 보시게 되면은 일단 1차적인 생각은 이겁니다. 전망과 이 현재 외인들의 그 의도 파악을 해보면 기본적으로 이 기관과 외국인들의 의도 파악이 지금 현재 이 SK하이닉스 같은 경우 주가가 급등하고 있는 상황에서 쉽게 주가의 눌림, 즉 다시 말해서 저가 매수의 기회를 쉽게 주지 않으려고 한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주가가 지금처럼 급등을 하게 되면 이 개인 투자자들은 이미 위쪽에서 다 팔아치워서 물량을 가지지 못한 상황에서 주가가 좀 조정을 받기를 지금 현재 기다리고 있는 상황이라는 겁니다. 하지만 그러한 기회를 쉽게 주지 않고 이들의 파악은 계속해서 주가를 끌어올리겠다라는 의도고요. 자, 그렇게 봤을 때 현재 SK하이닉스의 목표치를 좀 간단하게 빠르게 좀 분석을 해보면, 자, 지금 현재 1차적으로 상승하고 있는 폭에 대해서 지금 일단은 47만 9천원, 즉 오늘 48만 7,500원이 단기적으로 조금 조정을 받을 수 있는 구간이긴 합니다. 자, 근데 추가적으로 더 위쪽으로 상승을 하게 될 경우, 내일부터 추가적인 상승이 또 빠르게 치고 나온다라고 할 경우에는 위쪽에 우리가 봐야 되는 자리값이 더 나온다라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라도 위쪽에 열려있는 구간까지 우리가 지금 현재 이 SK하이닉스도 보시는 것처럼 1999년도에 77만 원이라고 하는 가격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아실지 모르겠지만, 자, 현재 보시는 것처럼 77만 원이었던 적이 분명히 있다라는 것이고, 자, 그렇게 봤을 때 지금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이 현재 48만 7,500원을 넘어가게 될 경우, 다시 살짝 보여드리면 여기 가격은 말씀 안 드리겠습니다. 여기까지 우리가 1차적으로 좀 볼 수 있는 자리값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라도 지금 외국인과 기관 투자자들 같은 경우 말씀드린 대로 지금 얘네들은 주가를 눌림의 기회를 주지 않고 그대로 끌어올릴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그 속에서 우리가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는 이 분봉 타점에서 해답을 찾을 수가 있어요. 자, 보시는 것처럼 장중에 우리가 추가적으로 물량이 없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 NXT 거래에서 급락이 나왔던 금요일 같은 경우 제가 말씀드렸던 것이 급락이 나올 때는 이 매수 신호가 없을 때 외국인들이 사는 이 무슨 물량이 없다 보여지면은 그냥 가만히 관망하시다가 외인들이 매수가 들어오는 매수 신호가 포착이 되면 우리가 그때 진입을 해도 같이 들어가야 된다는 거죠. 자, 그리고 나서 오늘 빠르게 지금 이쪽에서 추가적인 수익이 확대되는 전략과 다시금 우리가 조금 차익 실현을 했다가 다시 재매수하는 이런 상황들이 외국인들의 매매법을 따라할 수 있다는 겁니다. 이 각각의 매수 신호와 매도 신호를 이용해서 외인들이 언제 사고 파는지를 우리가 분석을 할 수가 있고 그 속에서 그들의 움직임을 따라가야 된다는 거죠. 자, 왜냐하면 어쨌든 외인들의 매수 물량을 우리도 동참하게 되면 기본적으로 그들의 수익률을 같이 따라갈 수 있다라는 겁니다. 일반 투자자들과 외인들의 투자 수익률이 크게 벌어진다라는 건 아실 거예요. 외인들이 일반 투자자들보다 굉장히 많은 수익률을 가져가는데 일반인들이 만약 대략적으로 한 5% 정도 수익을 낸다라고 하면 외국인들은 20에서 25%까지 한 5배 정도의 수익을 더 가져갑니다. 그건 왜 그러냐면 일단 기본적으로 이렇게 상승과 하락을 반복적으로 지금 주가가 지금 옆에 보시는 것처럼 상승과 하락을 반복적으로 가져가게 되는데 일반인들이 그냥 가만히만 사서 가져가게 될 경우 중간에 수익도 났다가 또다시 뭐 다시 내려오는 조정 구간에는 또 본전으로 왔다가 또 마이너스도 났다가 또 본전도 왔다가 다시 수익도 났다가 이렇게 반복적으로 움직이거든요. 하지만 외인들은 싸게 살 때 싸게 사고 또 저항받을 때 고점에서 수익 실현으로 단기 차익 실현해서 수익을 쌓아놓고 또다시 주가가 빠질 때는 비중 확대해서 다시금 더 많은 물량을 샀다가 올라갔을 때 또 추가적인 수익을 또 쌓아놓고 이걸 반복적으로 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도 이들의 전략을 좀 따라가야 되는데 만약에 일반인들이 한 30% 수익을 냈다 그러면은 외인들은 이보다 5배 수익 한 100에서 150%까지 수익이 더 크게 확대되는 겁니다. 자, 이거는 두 투자자들 간의 수익률은 점차 시간이 지날수록 더욱더 이렇게 크게 벌어질 수밖에 없는데요. 그 차이는 어쨌든 이 외인들의 매매법을 저점에 사서 고점에 팔고, 저점에 살 때는 또 저점에서 비중 확대 전략으로 사고, 자, 이런 것들을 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들의 매매법을 따라가야 되는데, 저 같은 경우도 아까 말씀드린 대로 신호를 이용해서 매수 신호와 매도 신호를 이용해서 이들의 추세 추종을 따라가고 있다라는 거죠. 다만 문제는 뭐냐면 많은 분들께 이제 제가 방송에서만 좀 매수 매도 타점을 잡아드리다 보니까 영상을 뒤늦게 시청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좀 대응이 늦다거나 아니면 또 이렇게 제가 말씀드려도 혼자 매매하시는 분들도 좀 많다 보니까 오히려 손해를 보시고 뒤늦게 또 찾아오시는 분도 많아서 이제는 제가 이 매수 매도 타점에 대한 방법을 좀 바꾸게 됐습니다. 이제는 여러분들께 좀 빠르게 문자로 좀 보내드려야 되겠다라고 결정을 했는데요. 잠시 제 개인 연락처 좀 띄워드릴까요? 010-6289-4488번 이곳으로 여러분들 SK하이닉스에 간단하게 S라고만 적어주시면 제가 확인을 좀 다 해볼 수가 있습니다. 혹은 구독이라고 단 두 글자 문자로 적어주셔도 상관없습니다. 010-6289-4488번으로 S라고 문자 남겨주셔도 되고 구독이라고 남겨주셔도 됩니다. 그럼 제가 한 분 한 분 확인할 수 있는 게 S라고 보내주신 분들은 제가 SK하이닉스 영상 보신 분들이구나 확인할 수가 있고요. 구독이라고 문자 보신 분들은 이제 제 유튜브 구독자님들이구나 하고 제가 한 분 한 분 확인을 할 수가 있고, 제가 이제 연락처에다가 구독자님들이라고 다 저장을 할 겁니다. 이렇게요. 그럼 이제 제가 여러분들께 단체 문자로 빠르게 이 매수매도 타점을 문자로 보내드릴 수 있다는 거예요. 자, 그럼 이제 여러분들 집중하셔야 되는 게 뭐냐? 이제부터는 여러분들이 실시간 대응이 가능해지신 만큼 또 그 전보다 매매가 훨씬 쉬워지실 거고요. 걱정하실 필요가 하나도 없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부터 여러분들은 계속해서 연말과 내년까지 누적 수익을 계속 끌어올리셔야 된다. 여러분들 아직까지 주식 계좌에 마이너스가 나신 분들 같은 경우는 빠르게 좀 수익으로 전환할 수 있도록 노력을 좀 하셔야 되고요. 근데 이렇게 말씀드리다 보니까 어떤 분들은 이게 뭐 유료인지 아니면 돈이 더 드는 건 아닌지 막 걱정들 많이 하시더라고요. 근데 저는 그런 거 절대 바라지도 않고 여러분들이 그렇게 생각하실 게 하나도 없다라고 먼저 말씀드릴게요. 해주실 게 있다라고 하면 그냥 이 구독과 좋아요 정도만 말씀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면 제가 더 바랄 것도 없고 여러분들이 더 하실 것도 없습니다. 계속해서 제가 여러분들 도움드릴 수 있는데 힘이 나는 거는 저는 다 이 구독과 좋아요라고 생각하고요. 여러분들이 얼마나 또 구독을 많이 해주셨는지 또 좋아요는 얼마나 많이 누르셨는지 따라서 이 보람도 느끼고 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구독과 좋아요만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제가 이렇게 뭐 아무것도 대가성 바라지 않고 또 이렇게 한다고 하니까 어떤 분들은 그렇게도 <laughs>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렇게 잘하면 혼자 하지 뭐 이렇게 다 퍼주려고 하냐 막 이렇게 말씀들 하시는데, 제가 어쨌든 이 주식 바닥에 한 15년째 있거든요, 지금. 근데 이 중에 한 10년이라는 세월을 제가 또 허송세월을 보냈습니다. 저 역시도 손실도 손실인데 이 허송세월 10년이라는 시간을 보내고 나서 그나마 최근 5년 정도 돼서야 이제 수익이 좀 잘 내고 있는 편이라는 거예요. 근데 이 수익 나는 것도 저 혼자만의 힘으로 올라왔다라고 생각하지 않고요. 저도 지금 현재 여러분들이 보고 계시는 이 유튜브 영상을 통해서 그나마 성장할 수가 있었습니다. 잘한다고 하시는 분들, 또 배우는 것도 배우고 또 익힐 것도 익히고 하다 보니까 최근 5년 돼서야 수익이 이제 좀 내기 시작했다라고 하는데, 저보다 많이 하고 저보다 오래 되신 분들도 계실 거고 아직 저보다 한참 오래 안 되신 분들도 계실 텐데요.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단 하나입니다. 제가 얼만큼 여러분들이 어떻게 하고 있는지 어떤 상황인지를 너무나도 잘 알고 있고 그 경험들을 다 해봤던 사람으로서 여러분들이 절대 혼자 외로운 싸움을 오랫동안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다라는 거예요. 외롭기도 하지만 또 고립도 된다라는 것도 걱정이고요. 여러분들의 시간을 최대한 줄일 수 있으면 줄여야 된다라고 생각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어쨌든 도움받은 게 있는 만큼 또 보답해 드리는 것도 좋다라고 생각해서 제가 이렇게 개인 연락처 열어드리고 있는 거고요. 여러분들도 저한테 뭐라도 하나 배울 게 있다거나 아니면 또 뭐 하나라도 뺏어갈 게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언제든지 편하게 여러분들 뭐 궁금하신 사항들, 현재 SK하이닉스 말고 다른 종목들도 궁금한 거 있들 있으면 언제든지 편하게 문자 남겨놓으시면 제가 하나하나 다 확인해서 여러분들 또 답장도 드리고 도움도 드릴 수 있도록 할 테니까요. 걱정하실 필요 없으면 좋겠습니다. 뒤이어서 나오는 내용도 여러분들이 꼭 알아두시면 좋을 내용입니다. 우리가 함께 봐야 되는, 알아둬야 되는 산업이기도 하니까요. 뒤이어서 나오는 내용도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지금부터 여러분들이 반드시 알아두셔야 되는 내용 중에 하나인 핵융합 에너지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성공 투자라는 걸 하는 데 있어서 미래 가치에 대한 또 미래 성장성 있는 투자, 이런 산업들에 대해서 빠르게 파악해 볼 필요가 있는데, 자, 그 중에 하나인 이 핵융합 에너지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자료를 또 만들어 드리고 설명을 해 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자, 그 설명에 앞서서 우리가 간단한 뉴스를 먼저 하나 보고 올 건데요. 한번 잘 들어보세요, 여러분.
설치해둔 폭약이 일제히 터지더니 건물 앞부분이 와르르 무너져 내립니다. 지난 7월 영국이 핵융합 발전소 부지를 만들기 위해 석탄 화력 발전소를 폐기하는 모습입니다. 핵융합 발전은 수소의 종류인 중수소와 삼중수소를 1억 도의 초고온에서 융합해 막대한 에너지를 발생시키는 기술입니다. 태양에서 일어나는 일이라 인공 태양 기술이라고도 불리는데 아직 상용화까지 성공하진 못했습니다.
To pursue
영국은 핵융합 상용화를 앞당기겠다며 2040년까지 독자적인 발전소를 구축하겠다고 밝힌 바 있는데 여기에 지난해부터 한국 연구팀이 참여하고 있습니다.
manufacture costs and with the target to achieve the accordance with the installation.
핵융합 발전에는 강한 자기장을 만드는 고온 초전도 케이블이 필수적인데 한국 연구팀도 이 케이블을 개발 중입니다. 초전도 소재를 조합해 만든 3.6m 길이의 이 케이블을 스위스 로잔 연방공대로 보내 지난 7월 시험 성능 평가를 수행했는데 세계 최고 성능을 지닌 초전도 케이블로 평가됐습니다. 강한 벼락 수준인 91kA의 전류가 흘렀고 케이블 1m당 코끼리 20마리 무게인 100톤의 힘을 견뎌내는 데도 성공했습니다. 1300회 넘는 반복 실험에도 성능 저하가 없었습니다.
네, 지금 보신 것처럼 지금 영국과 각국의 세계 나라들은 이 핵융합 에너지에 대해서 뜨거운 관심을 갖고 있고 벌써부터 기술 개발에 착공하고 있습니다. 자, 그 중에서도 우리나라 또한 참여를 하고 있고 뛰어난 기술력을 바탕으로 해외 기업들 간의 계약이 성사가 되고 있는데요. 이 자료들 여러분들께 하나하나씩 다 보내드리기도 할 거고 그 내용 속에서 꼼꼼히 좀 읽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료 중에 보시면 중간중간마다 지금 해외에서 유망받고 있는 기업들이 실질적으로 나오고 있고 이 기업에서 지금 핵융합과 관련된 어떠한 부분들에서 산업 성장에 대한 특징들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다만 상장된 기업도 있고 비상장된 기업도 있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이 속에서 투자 기회를 잡는다고 했을 때 국내 기업만큼 또 유망한 기업이 있을 수 없겠죠. 자, 그렇다고 했을 때 지금 옆에 보이신 차트와 자료 끝에 나와 있는 이 차트를 그대로 옮겨 놓은 상태입니다. 지금 보시면은 한 차례 고점을 찍었던 가격이 8,100원 정도로 나와 있고 현재 가격까지는 굉장히 메리트 있게 싸게 내려와 있는 현재 상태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하지만 앞에 미리 보셨던 부분들처럼 각각의 고점의 형태들마다 굉장히 큰 매집의 흔적들이 지속적으로 나와 있고요. 뒤쪽에 지금 살짝 빨간색으로 띠가 되어 있는 이 현상들이 매집의 현상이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 구간들마다 지금 엄청난 거래대금과 함께 각각의 고점에 형성을 하면서 윗꼬리를 굉장히 많이 달고 있는데 지금 2024년도 하반기에도 굉장히 큰 매집의 현상이 한 차례 있었다가 지금 현재 최근에 있어서 이 마지막 부분의 이 그림을 좀 확대해 보면 현재 이런 상태로 지금 나타나 있습니다. 최근에 있어서도 지금 앞에 한번 고점을 찍었던 자리에서 강력하게 상승 후 윗꼬리를 빠르게 달면서 매집의 흔적이 나타났다가 주가를 밀은 다음에 다시 한번 급등하는 이 패턴, 이러면서 고점 현재 3,300원에서 다시금 내려와 있는데 이 앞에서 이 매집의 형태가 너무나도 강력하게 보여있던 부분에서 우리가 관심을 좀 지금부터 가져야 되는 타이밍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분명히 숨겨진 종목이라고 할 수가 있고요. 반드시 지금 한 차례 뛰어난 상승률과 함께 급격하게 상승할 수 있는 재료가 동반돼 있다라고 보시면 좋기 때문에 지금부터 우리가 관심을 가져야 되겠습니다. 다만 여러분들도 지금 아시다시피 종목명이 공개가 되어 있진 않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알려드리지 않겠다라는 것이 아니라 지금 공개적인 영상에서 종목명이 나가게 되면 어떠한 이 종목들마다 주포와 세력들이 존재합니다. 자, 이 주포와 세력들은 굉장히 조용하게 작업을 진행해서 주가를 끌어올릴 준비를 하고 있는 과정에 있는데, 우리가 갑작스럽게 들어가면서 매수세로 인한 반짝 상승이 나오게 되면 이 주포와 세력들이 의도치 않는 움직임 때문에 다시금 주가를 눌러 내리려고 하는 움직임을 가져가게 됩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우리도 최대한 좀 조용하게 매집을 해서 그들의 세력들과 전략을 좀 동행하는 방법에서 수익을 극대화해서 가져가야 되기 때문에 다만 현재 구간에서 종목명을 좀 공개해드리지 못한다는 것만 좀 양해 부탁드리고요. 여러분들이 한 분 한 분께 이 종목명을 좀 알려드리기 위해서 제가 간단한 연락처를 좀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010-6289-4488번. 자, 이곳으로 간단하게 인공태양에 우리가 태양이라고 이렇게 문자 남겨서 저한테 보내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다 연락처를 저장해서 문자로 그대로 이 종목명과 자료를 그대로 보내드릴 테니까요. 자료도 꼼꼼히 좀 읽어보시고 또 종목도 어떤 종목인지 확인하신 다음에 매수 단가와 매도 단가까지도 다 나와 있으니까요. 꼭 포트폴리오에 편입하셔서 연말과 내년까지 굉장히 큰 수익률을 함께 가져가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긴 시간 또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 여러분.